네 번째 주제로 가겠습니다.
네 번째 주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민심이 문재인 정권에 완전히 등을 돌렸습니다. 경제 난파 선장 문재인. 그런데 답이 없어요. 네.
네.
자, 오늘 나온 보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어마무시한 게 나왔습니다. 문재인 지지율이 드디어 이제 40대 이제 초반으로 되고, 중요한 거는 뭐냐면 55%가 문재인 너무 못한다. 41.4%가 문재인 지지율이에요. 그리고 부정이 56.1%예요. 제일 많은 거예요. 취임 후에 최악인데 이게 더구나 리얼미터, 흔히 구라미터라고 하는 데서 이렇게 <laughs> 나오지 않습니까? 네, 아유.
그러니까요. 저는 뭐 어찌됐든 리얼미터를 그 전부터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인용하지 않겠습니다.
네.
저는. 왜? 그 전부터 우리가 저 엉터리를 해놓고 또 지금 우리한테 좋게 나오니까 인용하면은 우리가 좋은 꼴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.
네, 그 말씀도 맞습니다.
네. 그래서, 어찌됐든 문재인 대통령, 제가 자꾸 이야기하지만 주위에 문재인 찍었던 사람들이 나 이제 손가락 자르고 싶다는 사람 진짜 많이 봤어요.
네. 네. 네.
문재인 찍었는데 아니단 사람들 주위에. 그러나 문재인 안 찍었는데 문재인 요즘 하는 거 보니까 정말 박수치고 싶다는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습니다.
네.
그렇다면 문재인 지지율이 41%였어요. 그렇다면 지금 떨어져야 정상 아닙니까? 저는 그래서 문재인 지지율을 한 30% 선 정도 있다고 봅니다. 많이면 35%, 그리고 이제 작게는 25%, 25%는 분명히 가지고 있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참고로 드리면은 지지율이 아니라 현안을 놓고 투표한 게 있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이런 정책에 대해서 지지하느냐 마느냐.
네.
그러면은 아주 좌파적 정책에 대해서는 15에서 20% 정도가 지지하는 사람이 꼭 나옵니다.
그렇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정치 현안이 좀 들어간 현안 되면 25에서 30%는 꼭 지지하는 사람이 나와요. 우리가 보기엔 터무니없는, 자, 그 사람들이 이른바 민주당의 골수 지지자, 문재인의 골수 지지자라고 보면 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뭐 한 25% 정도는 기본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30%는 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지지율은 제가 한 30% 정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계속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
네.
그들마저도 이건 아닌데라고 하고 있거든요. 그들마저 일부에서는 한 25%는 마지노선입니다. 옛날 DJ가 마지노선 23%라고 그랬어요. 23%를 가지고 정권을 잡았습니다. 문재인도 지금 25%를 가지고 있고요. 박근혜 대통령 이야기해서 미안합니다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박근혜 대통령 지지자들 마지막에 18%, 그러니까 15에서 20% 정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 콘크리트 지지율이 있는 거예요. 그걸 저는 무시할 생각 전혀 없습니다. 또 그런 게 있는 게 정치일 수도 있어요. 그러나 한 일국의 대통령이 지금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입니다. 그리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일국의 대통령이 지금 30%를 가지고 미국서도요, 지지율이 35% 이하로 쫙 빠지면은 대통령직을 운영할 수가 없습니다. 35% 기준으로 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문재인이 저는 기본적으로 30% 이하라고 봅니다. 그럼 대통령 운영하면 안 되는 거예요, 사실은. 네.
그렇습니다. 얼피님께서 오랜만에 들어오셨는데 못하는 건 좋아요. 근데 망치고 있다.
그럼요. 예, 예.
그렇습니다. 안보는 위태하게 했죠. 경제는 완전히 폭망시켰죠. 외교는 망신살만 뻗치고 있죠. 그 다음에 남북관계는 지금 뭐 삶은 소대가리에 의해서 우리 축구팀도 사실 오늘 저희가 그것도 다루려고 했는데 너무 주제가 많아서 그러는데 우리 축구팀들도요.
네.
이거 정말 납치당한들 뭘 한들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?
그러니까요. 좀 불안해 죽겠어요, 솔직히.
아니 돈은 돈대로 다 되고요.
그러니까요. 네.
네. 거기다가 또 KBS에서도 보면 우리가 이제 북한에서 나오는 이제 필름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걸 또 이제 북한에 대해서 이 자료 이 쓴 거, 이 값을 또 다 우리가 냅니다.
네. 네.
너무나 웃기는 거예요. 그런데 이 문재인 지지율이 이렇게 이제 폭망한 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한 거, 뭐 구라미터든 우리가 한번 이거는 들을 만한 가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KBS하고 유시민이하고 싸움이 굉장히 급격하게 급강하를 시켰는데 두 번째는 뭐냐면 윤석열에 대해서 윤중천하고 엮는 거, 여기에 대해서 민심이 돌렸다는 거예요.
네. 아, 그럼요. 네.
제가 볼 때는 이거는 굉장히 의미심장하다. 왜냐하면 민심은 즉 윤석열과 함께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너희들 또 장난쳐? 이렇게 된 거죠. 그리고 이번에 보면요. 민주당의 지지율이 35.3, 그 다음에 그 자유한국당이 34.4, 그러니까 1%가 아닌 0.9%인 거예요.
네.
그래서 자유한국당에서는 민주당이 싫어가지고 전략적으로 이 자유한국당을 밀어주긴 합니다만 그래도 굉장히 해볼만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죠.
네.
네.
지금
이 일종의 우리 선수들한테 웬만하면은 민족 화합을 위해서 져줘라 뭐 이런 말 했던 뭐 이렇게 멍청한 사람도 있다고.
말이
그러니까요. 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네. 그래서 정말 축구 보이콧 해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이렇게 문재인이 이렇게 황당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상황 속에서 답이 없잖아요.
답이 없죠.
지금 문재인의 경우는 이 정권을 이끌어 갈 수 있는 아이디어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얹혀가지고 꽃가마 타고 지금 대통령 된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네.
지금 이제 어제 청와대 경제수석이란 자가 나와서 무슨 경제 걱정 없다.
네.
우리나라는 잘 나가고 있다.
그러니까요. 네.
우리나라 기초체력이 강하다. 아, 그런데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이 이야기 보고 제가 웃어버렸습니다. 세계 3만 달러 이상, 그 다음에 이제 아니 인구 5천만 명 이상, 이른바 5, 50, 70 국가들이 전 세계 7개 나라가 있습니다. 뭐 미국, 일본, 독일, 영국, 프랑스, 이탈리아 다음에 우리거든요. 이 나라 가운데서 경제 성장률이 미국이 1등, 우리가 2등이라고 하는데 자, 기본적으로 그들은 우리보다 한참 경제 성장 당이 높은 나라들입니다. 우리하고 비교가 안 돼요.
네. 그렇습니다.
게다가 미국은 지금 우리가 더 높아요. 좀 아주 특수하게 잘 나가고 있고요.
네, 네.
그런데 이제 그걸 비교해가지고 우리가 그들을 뭐보다 제꼈다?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. 우리는 지금 경제 성장률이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규모로 따진다면 4%를 유지해야지 우리의 자식들, 지금 청년들이 일자리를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. 4%. 최소한 3.5를 해야만이 우리 나온 애들은 일자리를 줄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우리는 우리 정부 추정으로는 2.3%, 2.5%인데 세계적인 이른바 경제기관들에서는 올해 2.2 이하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러면 우리 경제 규모로는 이 정도의 경제 성장률을 가지고서는 일자리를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. 실업률만 계속 늘어납니다. 그런데 그걸 가지고 단순 비교해서 잘 되고 있다? 게다가 가장 큰 문제는요, 이 사람들이 경제 마인드가 없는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경제 정책으로 대한민국 사람들이 길을 꺾어놨다는 거예요. 자기들 말도 경제는 심리입니다. 맞습니다. 그런데 경제 심리를 꺾어버리는 게 자기들이에요, 지금. 기업인들 투자 못하게 만든 거 아닙니까? 대한민국 제 주위에 아는 기업들 한국에 투자 못하겠다는 거예요. 돈으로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해외 투자하겠다는 거예요. 그걸 누가 만들었습니까? 자기들이 만들어 놓고 이제 와서 기업 심리다? 기업 위기라고 한다면 더 위기다? 말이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, 진짜.
이제 조국 문제를 통해서도 우리가 저들이 가짜 진보라는 거, 진보의 탈을 쓰고 어떤 진보라는 거는 약자에 대한 보호 또는 내일에 대해서 뭔가 이상을 우리가 현실에 이식시키자 이런 건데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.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을 보세요, 여러분. 조국이 이게 진영의 논리가 아니지 않습니까? 진영의 논리로 몰아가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? 이거는요, 상식과 비상식의 문제예요.
그럼요. 네.
범죄자와 그 다음에 깨끗한 사람을 법무부 장관에 앉혀야 된다는 이런 상식의 문제인데 하는 짓들을 보십시오.
네. 네.
이런 식으로 해갖고 완전히 이 나라 국민들을 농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문재인 정권은요, 국정농단뿐만 아니라 국민농단까지 하고 있는 국민농단 정권입니다. 네.
네. 돼지가 있다 분가 조국이가 또 트윗 날렸네요.
네.
아니, 저 사람 정말 할 일이 그렇게 없나?
아유, 네.
아유, 정말, 정말 참.
지금 보니까 뭐 자기 처남 세월호 뭐 항해사라는 거 허위라고 그걸 날렸다는데 진짜 조국하고 경심이하고는 조금이라도 자기네들이 아닌 거는 그때 막 하는데 지금 보니까 다 입 다물고 있는 건 다 진실이라는 거죠.
그러니까 딱 그 이야기입니다.
네, 네, 네.
지금 두 개 이제 올라왔어요. 자, 차, 그 뭐였죠?
페라리가 아니라 뭐 QM3였다.
페라리가, 자, 페라리는요, 그 애 남자친구가 몰고 다닌 차였답니다. 그게 이제 잘못했고요.
아,
그래서 아무튼, 아반떼 몰고 다닌 건 맞아요. 네, 네, 네.
빵빵하네 남자친구. 네.
지금 헤어졌답니다. 그런데, <laughs> 네, 그런데, 네,
아, 그래요? 잘하시네. 그러면 경심이하고 김경록 PB하고는 어떤 관계래요? 궁금해요.
<laughs> 근데 어찌됐든요.
그래서 이들이 보니까는 딱 떨어진, 우리들이 발 딱 떨어진 정말 가짜 뉴스. 그 뭐 가짜 뉴스에 어찌 됐든지 간에. 그건 이제 이거 세월호 항해사 아니었다면 맞습니다.
네.
여기는 열심히 달아. 나머지 안 단 것은, 자, 이럴 때 우리 박수치다.
그렇죠. 네.
아, 그건 사실이구나.
네.
사실이구나.
네.
이럴 수밖에 없는 거죠. 자, 조국 씨, 정경심 씨.
네.
정말 사실 아니면 빨리 써보세요. 무슨 뭐 자기 동생이 무슨 횡령하고 아니면 써보고, 그 다음에 무슨 동양대 그거 위조 안 했으면 안 했다고 써보세요.
네.
네.
네. 자, 지금 보면은 뭐 같이 김경록하고 이제 정말 단순한 PB와 고객의 사이다. 이거는 아직 트윗에 올라오질 않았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봐야 되는데 다른 걸 다 떠나서 지금 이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PB들이 증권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창피한다는 거예요.
네.
그리고 그렇게 하는 PB는 없다는 겁니다. 그런 점에서 정말 화가 난다.
네, 네, 네.
온 국민을 지금요 화병나게 만들고 있는 이 화병 정권이 문재인 정권이고 진짜 분노 유발자가 조국입니다.
자, 그리고 김경록 씨도 자기 처음에는 상당히 이제 언론들한테 불리한, 정경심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알레리온가 뭐 무슨 뭐 그 유시민 쪽에 간 거 아닙니까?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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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것도 제가 보기에는요, 이제 조국의 위상을 보면서 판단한 겁니다.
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, 그분도. 네,
처음에 막 밀릴 것 같아요.
네.
밀릴 것 같으니까 이제 섰다가 조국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. 살아났습니다. 분명히. 장관 임명되고 저러니까 이제 한 것 같은데 김경록 씨도 정확히 선줄을 잘 타야 될 것 같아요. 네.
아니, 어떻게 보면은 우리 마누라를 그렇게 많이 돌봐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영원히 돌봐줬으면 좋겠다. 이런 뜻을 이렇게 알아차려갖고 또 조국한테 붙으려고 하는 거 아닐까요? 응?
네.
<laughs> 자, 리아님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. 리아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정말 멋진 닉을 갖고 계십니다. 저희 구독, 엄지척 여러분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오늘 또 이 웨지 사고로 여러분들에게 잠깐 이 피해를 드려서 죄송한데 앞으로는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 네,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내일 뵙겠습니다.
네, 오늘 수업에서 마치겠습니다.
네, 끝까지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.
네.